슬슬 허기가 지네요. 그럼 목포 구미를 맛보러 갈까요? 여기는 천구백이십, 삼십 년대 모습이 남아있는 근대 역사 문화 공간입니다.
아, 이 거리가 너무 이쁘다.
어, 간판 글씨도 이쁘고.
네.
야, 음악이 다르다. 음악이 다르다.
<laughs>
야, 여기 뭐야?
여기 가서 한번 식사 한번 하러 가실까요?
이 너무 이쁘다.
가볼까요?
하지 뭐.
<laughs>
너무 이쁘다.
음.
저기 저 한옥이 어떻게 저렇게 이쁘게 자리 잡았을까?
네. 야.
정말 너무 정갈하다.
네.
근데 이게 툇마루 올라가는 거 보면 옛날에 있던 집을 다시, 아, 그런가?
네. 위에를 이제 새로 이제 재건축해가지고 칠한 거네요. 어.
그럴까? 일단 어디 여긴가?
예.
지은 지 백 년이 넘은 집을 나무 골조를 살려 리모델링을 했는데 세월을 버텨낸 짙은 나무의 색과 따뜻한 조명이 참 잘 어울립니다. 이곳에서 어떤 한 끼를 먹게 될까요? 바다가 가까워 신선한 해산물의 천국인 목포. 싱싱하게 살오른 두툼한 갈치에 칼칼한 양념을 더해주면 밥도둑인 갈치조림이 완성되지요. 잘 삭혀 콤콤한 냄새가 나는 홍어도 목포 구미 중에 하나인데 수육과 묵은지까지 더해 삼합으로 먹는 거 불문율입니다.
와, 근데 반찬이 진짜 깨끗하다.
깨끗하, 깨끗한 집이다, 그지? 음. 이 보기에는 그렇게 보기 어려운 반찬은 아니네.
예. 네.
음, 그래도, 음.
목포 음식 구미가 다 어떻게 보면 이제 어류거든요.
아, 그래? 뭐, 뭐야, 진짜. 나는 그 아홉 개가 뭐야?
예? 아홉 개가요.
음,
세발낙지, 그다음에 홍어,
음. 홍어 두 개는 알겠어.
민어,
아, 민어도 나?
병어, 준치, 꽃게,
병어. 어. 크, 준치. 그래?
갈치.
우와.
그다음에 <laughs> 또 뭐가 있을까요? 어, 잠깐만. 두 개가 우럭.
자, 우럭?
예, 우럭.
오, 다 생선이구나.
예, 우럭이고 마지막 한 개가
어. 자막으로.
아, 자막으로.
요겁니다.
<laughs>
네. 남도 음식답게 기본 반찬부터 아주 풍성합니다.
아, 저는 이거 있으니까 왠지 다른 무슨 뭐 음식 이렇게 해먹는 건 줄 알았었어요.
그럴 것 같지. 예. 꼭.
네. 아, 너무 맛있네.
어, 맛있다, 이것도.
음.
어, 이건 뭐야?
매실청 같기도 하고 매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식욕 상승.
뭐가 좀 많이 섞여가지고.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궁금한 게 많습니다, 저희가.
네.
우선은 여기 들어간 소스는 뭐죠?
어분장. 어,
매실청이에요?
된장.
된장?
된장. 그래서 콩이 있었구나.
아니, 된장에 저기 그런 맛이 난다고요?
아, 그랬구나.
된장을 넣었다고요?
근데 이렇게 상, 향긋해요? 대...
이제 매실도 들어가고
매실 들어갔어.
아, 그렇지.
과일도 갈아서
응.
그죠? 아, 과일, 그게 맛이 여러 가지 섞여 있더라고요.
들어가고.
아, 이거 홍어는 많이 삭힌 건가요?
그렇게 많이 안 사?
아, 그래요? 그럼 한번 이제 드셔보시죠. 밑에 거 주세요, 밑에 거.
찢어서, 야, 김치 맛있겠다.
하고 찍어요?
예.
찍어서, 어, 이렇게 찍어.
음,
아, 이거 만드는데 그냥 군침이 그냥 확 올라오는구나.
음. 이 삼합은 홍어 잘 못 드시는 분들도 충분히 드실 수 있을 정도의 강도다.
음. 십 단계, 홍어 십 단계 따지면 한 이, 삼 단계?
네. 네, 그 정도. 예, 예, 예,
안 됐지?
산도 사람들은요, 안 삭혀 먹어요.
예. 음. 왜요?
그냥 싱싱한 걸로 먹지.
저기
음,
예, 예, 예.
회로요, 홍어 회로. 어, 근데 왜 삭혔을까요?
음,
글쎄요, 옛날에는 냉장고가 없으니까.
와, 음,
없으니까 보관 때문에.
예.
자극적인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나는 참 좋은데 부드럽고.
네, 네. 와, 뭐가, 야, 엄청난 게 나왔네. 뭐예요? 갈치조림? 야, 이거는 밥 없으면 먹, 아.
드디어 목포 구미 중 하나인 갈치조림을 맛보겠습니다. 칼칼한 양념이 잘 배도록 졸여가며 먹으면 더 맛있다는데. 이야, 두툼한 목포 먹갈치가 보기만 해도 배가 부르네요.
음.
야, 기가 막히다. 너무 다시. 야, 진짜 실하다.
감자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어, 진짜 실하다.
양념 한번 먹어봐야지. 갈치조림은 양념에 밥 비벼 먹는 게 또, 이게 또,
아, 그러네. 확실히, 어, 이거 완전히, 어.
그죠? 예.
음.
역시 나보다 한수 위네.
아닙니다. 와, 그건 또 뭐예요? 대구탕?
식사 안 하셨죠?
와. 네, 안 했어요.
이쪽으로 놓으면 시간.
이거 어제 구경하는데 이게 되게 맛있어 보이더라고.
야. <laughs> 그렇게 짜거나 맵거나 그렇지 않고 간이 다 서울간 같아요.
아, 좋은데? 아, 아주 좋은데? 응?
와.
<laughs> 더 가져가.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이걸 떠드릴 걸.
국물 좀 더 가져가. 아, 어, 있구나.
네.
어, 내가 지금 너무 맛있어서 정신을 잃었어.
와, 이거 뭐지? 야.
아주 좋은데? 와, 이거 뭐 국물이 아주
와, 이건 대박이다. 대구탕? 근데 와,
어때?
간이 끝내줘요.
그지? 이거 내 입맛인데? 아니, 우리가 살면서 말이죠.
네.
매운탕을 한두 번 먹었겠어요? 근데 매운탕 국물을 숟가락으로 떠 먹어본 적 있지?
<laughs>
이게 들고 마신 적은 내 처음이잖아, 이게. 어, 매운탕 국물을.
그러니까요. 아니 이거는 사실은 전라도 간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그치?
얘만 따로 내서 매장 내도 대박 날 것 같아요. 혹시 레시피 공개하실 수 있어요?
첫째는 대구가 생물이어야 돼요.
네.
그렇죠.
뭐, 어, 냉동거나 그런 거는 절대 이 맛이 안 나요.
생물이어야 된다. 그게 맞아요. 냄새나죠. 맞아요. 아.
생물이어야 되고
네.
뜸부기.
육수를 만든다는데 저는 절대 육수 안 만들고
음.
예.
그냥 맹물, 예.
맹물 넣고.
음.
물같이 항상 그 맛이잖아요. 물같이 정직한 게 없거든.
음.
예.
그러니까 항상 그 물에다가 그 간에다 그 양념을 하면은 이 맛이 나와.
음. 음.
음.
제가 원래 횟집에서 알바를 했었어요. 그래서 육 개월 동안 매운탕 담- 담당이었거든요.
아, 그래?
네. 매운탕만 한 천 그릇 넘게 끓였는데
음.
이거는 진짜 아, 일 등이에요, 일 등.
아유, 참 맛있습니다.
네, 맛있.
아주 뭐.
네, 너무 잘 맛있게 잘
예,
예,
먹을게요.
예.
예. 맛있게 드십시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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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무는 자 네가 다 먹었나 보다, 야.
예? <laughs> 저 무 하나밖에 안 먹었는데.
네가 다, 야, 이거 네가 다 먹은 것 같은데.
<laughs> 무 하나 먹었어요.
전부 감자야.
아니요. 저 무 하나 먹었어요.
여기, 여기, 여기 하나 있다.
그 무 아니에요, 무네, 무.
여기 하나 있다.
드셔보세요.
무가 귀하네.
네. <laughs> 이 무만의 특이한 향이 있어요.
그래?
네. 다른 무에서 안 느껴지는 향이에요. 네.
어, 그러네. 무슨 맛이야?
향이 있죠?
음. 이거 무슨 맛이야?
그죠? 얘만의 무, 무, 무 맛이 있죠? 향이 있죠?
어, 이게 무슨 맛이지?
그죠? 독특해요.
진짜로?
예.
어, 딴 데서, 딴 데서 못 먹어본.
예.
전라도 사투리 중에 개미지다라는 말이 있지요. 먹을수록 자꾸 땡기고 돌아서면 생각나는 맛을 뜻하는데요. 목포 구미 중에 겨우 이미를 먹었을 뿐인데 아따 허벌나게 개미지단 게.
이거는 진짜 일 등이네요.
아이고 참 맛있게 잘 먹었고. 근데 남도는 진짜 남도 음식은 먹고 가야 돼.
네. 그러니까요. 아.
목포까지 와서 어, 피자, 치킨 먹고 가면 그건 좀 잘못된 여행이야.
음. 아니, 그거는 목포 여행을 안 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목포에 갔다 왔다 오면 야단 맞아.
아,
홍어 먹어야 되고.
홍어 먹었고. 오늘 그래도 이미 먹었네, 이미.
아휴, 음.
이미.
만약에 내가 혼자 먹었더라면 뭐가 뭔지도 모르고 먹었을 것도 꽤 많아.
네. 네.
하여간 뭐 음식 얘기를 이렇게 어드바이스도 설명 들으니까 정말 맛있었어.
음. 아유. 오늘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여러모로 고마웠어. Thank you. 같은 버스를 타도 내리는 곳은 저마다 다르지요. 김재원 씨는 이번 정류장에서 내려드리고 언제나처럼 혼자만의 여행길을 재촉해 봅니다.
아, 구름이 아주. 음.